여러분, 혹시 백십칠 세라는 놀라운 나이에도 불구하고 치매 없이 건강하게 생활하는 분의 이야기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그 비밀스러운 장수와 건강의 비결, 특히 치매를 예방하고 맑은 정신을 유지하는 놀라운 방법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려 합니다. 과연 특별한 약이나 값비싼 치료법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속 작은 습관들이 만들어내는 기적 같은 이야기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우리는 한 세기를 훌쩍 넘긴 삶을 살아온 할머니의 발자취를 따라가 볼 것입니다. 백십칠 세 장수 할머니의 건강 비결은 사실 그리 거창하지 않습니다. 매일의 꾸준하고 소박한 습관들이 쌓여 만들어진 결과라고 할 수 있죠. 우리가 흔히 간과하기 쉬운 작은 생활 방식들이 어떻게 그녀를 건강하게 지탱해 주었는지 그 첫 번째 비결은 바로 규칙적인 생활입니다. 이는 단순한 일상의 반복을 넘어 삶의 질을 높이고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할머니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동이 트기도 전에 일어나 마을을 한 바퀴 산책하는 것이 일과였습니다. 이른 새벽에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걷고 지저귀는 새소리의 합창을 들으며 자연과 교감하고 길에서 마주치는 사람들과 따뜻한 인사를 나누는 것. 이 모든 것이 할머니의 정신 건강에 더할 나위 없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뇌에 충분한 산소를 공급하여 인지 기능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또한 자연 속에서 느끼는 평온함과 이웃과의 소통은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어 스트레스를 줄이고 뇌를 건강하게 만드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것을 넘어 자연과의 깊은 교감, 그리고 사회적 유대감이 결합된 완벽한 루틴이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생활 방식은 뇌를 지속적으로 활성화시키고 치매 발병 위험을 현저히 낮추는 데 효과적임이 여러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두 번째 비결은 소박하고 지혜로운 식단입니다. 할머니는 평생 농사를 지으며 직접 기른 작물들로 식탁을 풍성하게 채웠습니다. 잡곡밥을 주식으로 하고 제철에 나는 싱싱한 나물, 직접 캔 고구마, 그리고 집에서 키운 닭이 낳은 신선한 계란이 주된 반찬이었습니다. 특히 집된장과 김치는 할머니 식단에서 빠질 수 없는 부분이었습니다. 이러한 전통적인 발효식품은 건강에 매우 이롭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건강한 식재료들을 배불리 먹지 않고 항상 적당량만 섭취했다는 점입니다. 과식은 소화기관에 부담을 주고 이는 전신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소식은 장수하는 사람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습관 중 하나이며 실제로 칼로리 제한은 세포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된다는 수많은 연구 결과가 이를 뒷받침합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식습관의 중요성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할머니의 식단은 장 건강에 특히 초점을 맞추고 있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집된장이나 김치와 같은 발효식품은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하고 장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장은 제이의 뇌라고 불릴 만큼 뇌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장 건강이 좋으면 면역력 증진은 물론 기분 조절 호르몬인 세로토닌의 대부분이 장에서 분비되므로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치매 예방에 간접적으로 기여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장은 뇌와 끊임없이 소통하며 인지 기능 유지에 중요한 기반을 제공합니다. 또한 할머니의 식단은 과일과 채소를 통해 비타민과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하고 항산화 물질을 풍부하게 공급했습니다. 항산화 물질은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여 노화와 질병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뇌세포는 활성산소에 취약하기 때문에 항산화 물질의 꾸준한 섭취는 뇌 기능 저하를 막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균형 잡힌 식단은 뇌세포의 손상을 막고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자연에서 온 신선한 재료들은 뇌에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공급하며 이는 건강한 뇌 기능을 위한 튼튼한 토대가 됩니다. 세 번째 비결이자 어쩌면 가장 중요한 비결은 바로 긍정적인 마음가짐입니다. 할머니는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삶을 대했고 타인의 말이나 시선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았다고 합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이 있듯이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뇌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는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저하시킬 뿐만 아니라 우울감과 불안감을 유발하여 삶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할머니처럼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은 뇌를 보호하고 치매를 예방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감사의 마음은 뇌의 보상 시스템을 활성화시키고 행복감을 증진시켜 뇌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할머니의 삶은 꾸준한 활동으로 가득했습니다. 술과 담배는 멀리하고 아침 산책을 꾸준히 즐겼습니다. 신체 활동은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켜 뇌 기능을 활성화하고 새로운 뇌세포 생성을 촉진합니다. 단순히 걷는 것을 넘어 할머니는 평생 농사를 지으며 몸을 움직였습니다. 씨앗을 심고 작물을 가꾸고 수확하는 과정에서 지속적으로 몸을 사용했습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육체 활동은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뇌 건강에도 지속적으로 자극을 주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을 주었을 것입니다. 꾸준한 활동은 뇌의 신경망을 강화하고 새로운 연결을 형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치매 예방에 있어 할머니의 생활 방식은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바로 소통과 교류입니다. 할머니는 가족은 물론 이웃들과도 끊임없이 소통하며 사회적 관계를 활발하게 유지했습니다. 사회적 고립은 치매 발생 위험을 높이는 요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반대로 활발한 소통과 교류는 뇌를 계속해서 자극하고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대화하고 웃고 함께 활동하는 모든 과정이 뇌에 긍정적인 자극을 주어 뇌 기능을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회적 상호작용은 뇌의 여러 영역을 동시에 사용하게 하여 인지 예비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마음의 평온은 치매 예방에 필수적입니다. 할머니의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걱정과 불안, 분노와 같은 부정적인 감정은 뇌에 해로운 영향을 미치지만 감사와 사랑, 만족감과 같은 긍정적인 감정은 뇌를 건강하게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명상이나 심호흡과 같은 활동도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고 뇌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물론 일부 연구에서는 장수하는 사람들에게 유전적 요인이 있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어떤 백십칠 세의 세계 최고령 할머니는 실제 나이보다 십칠 년 더 젊어 보이게 하는 특별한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유전적 요인은 분명 장수에 기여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노력이 무의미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유전자는 우리가 물려받은 잠재력이지만 생활 습관은 그 잠재력을 현실로 만드는 열쇠입니다. 오히려 이 백십칠 세 할머니의 이야기는 유전적인 이점을 넘어서는 생활 습관의 힘을 보여줍니다. 유전자가 아무리 좋더라도 건강하지 못한 생활 습관이 지속된다면 장수를 누리기 어려울 것입니다. 반대로 유전적 이점이 없더라도 꾸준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한다면 우리는 충분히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우리의 건강에 대해 얼마나 많은 통제력을 가지고 있는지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정리하자면 백십칠 세 장수 할머니의 치매 없는 건강 비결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규칙적인 아침 산책과 같은 꾸준하고 규칙적인 신체 활동입니다. 이는 혈류 개선과 뇌 활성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둘째, 잡곡밥, 제철 나물, 발효식품 등을 중심으로 한 소박하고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이는 장 건강과 항산화 효과를 통해 뇌세포를 보호합니다. 셋째, 타인의 말에 흔들리지 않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입니다. 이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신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넷째, 가족과 이웃과의 활발한 소통을 통한 사회적 교류입니다. 이는 뇌에 지속적인 자극을 주어 인지 기능을 유지합니다. 이 모든 비결들은 우리의 일상에서 충분히 실천 가능한 것들입니다.
특별하고 값비싼 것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선택들이 모여 만들어지는 위대한 결과입니다. 우리도 백십칠 세 할머니처럼 건강하고 맑은 정신으로 즐거운 노년을 보내기 위해 오늘부터라도 이 소박하지만 강력한 습관들을 하나씩 실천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건강한 노년은 결코 저절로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노력과 현명한 선택의 결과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작은 영감과 지혜를 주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